안녕하십니까, 카맨아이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의 TPMS 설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어, 트레일블레이저는 특이하게 TPMS 시스템이 별도로 없고 그 티피엠에스를 비씨엠 쪽에서 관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씨엠 쪽으로 들어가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뭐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는 TPMS 아이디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입력하는 기능은 없고요. 어, 시험 주행 또는 이렇게 센서를 교체하신 다음에 시험 주행을 하시거나 아니시면은 TPMS 아이디 리더하는 별도의 장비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등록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등록이 되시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보여드릴 거는 이제 티피엠에스를 교체하시거나 TPMS 쪽 경고가 떴을 적에 그 학습값을 초기화한 다음에 이제 설정해 주는 거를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비씨엠으로 가셔서 body control 쪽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통신 하시기에 앞서서 반드시 시동키 on을 꼭 해주셔야만 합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통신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고장 코드가 아마 떴기 때문에 센서를 교체하시고 이제 센서를 등록하셔야 되는 건데요. 이 리모트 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요 키, 요 스마트 키 배터리가 부족하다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삭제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상태에서 고장이 없기 때문에 이제 특수기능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보시면 타이어 공기압 센서 학습이 있고 센서 학습 초기화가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뭐 학습 초기화 먼저 해보고 바로 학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습 초기화를 들어가시면은 센서 신호에 초기화 학습하는 거기 때문에 시동키 on과 엔진 정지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시동키 on 상태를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엔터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네, 기능 자체는 끝나는 거고요. 어, 이 상태에서 초기화한 다음에 뭐 센서를 교체하시거나 하신 다음에는 여기 아까 센서 학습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여기서는 조건이 조금 더 많은데요. 시동키 on 상태, 그리고 어 저기 변속기 parking 또는 neutral 중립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parking 정확히 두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parking 브레이크 체결인데, 여기 보시면은 계기판에 P자 불이 들어와 있는데 이 P자 불이 주차 브레이크가 체결되어 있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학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빵빵 소리 하면서 타이어 설정 중이라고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명령에 대해서 긍정응답이 날라왔기 때문에 스캐너 자체에서는 이제 정상적으로 끝이 나는 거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아마 시험 주행을 해주시면은 어, 정상적으로 센서 학습값이 자동으로 설정이 될 겁니다. 이 상태에서 시험 주행을 해주시면은 될 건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어, 시험 주행은 어렵기 때문에 막바로 시동을 걸어서 정상적으로 경고등이 안 뜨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아까 그와 같은 경고는 안 뜨고 있고요. 어, 아까 학습 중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시험 주행을 한번 해주시고 나면은 아마 자동적으로 그 알림음은 꺼질 겁니다. 아, 그리고 센서 값들은 이슈에 자동적으로 저장이 될 거고, 그러고 나면은 차량을 고객님들께, 고객님들께 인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 저희 홈페이지 카맨아이티 큐 앤 에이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는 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